안녕하세요. 온리뷰 시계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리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네, 아, 오늘 또 역시나 열린 마음으로 지금 시계를 보여주시면서 시작하고 계십니다.
아, 네.
한번 가볼까요?
굉장히 오래된 모델이에요. 이것은 이제 십 년이 더 넘은 모델이에요.
네. 어, 그래요?
굉장히 오래된 모델이에요. 요, 요즘 거 같긴 해도 약간 앤티크함이 조금 있습니다.
오, 십 년이 넘은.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요즘 거라고 해도 전혀 뭐랄까 이질감이나 이런 느낌이 없거든요?
음.
저는 괜찮은데요?
태그호이어 이천 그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네, 여섯 시 방향에 보니까 프로페셔널 이백 미터?
방수가 이제 이백 미터고 이제 프로페셔널이라고 적혀 있어요.
네.
이 시리즈 자체가. 태그호이어는 이제 천팔백육십 년 스위스 상티미에서 에드워드 호이어가 시작한 브랜드고요.
네네. 네네. 아, 뭔가 익숙해. 많이 들어본 것 같아, 이제.
네, 태그호이어 또 이제 꽤 많이 나와서 친숙하죠.
네네네. 네. 맞아, 맞아.
사이즈는 이제 삼십팔 밀리미터 사이즈고요.
어, 좀 작다.
네, 그리고 두께감이 약 십 밀리미터 정도.
아. 오, 이게 약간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두께감이 훨씬 더 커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방수는 이제 이백 미터.
음.
움직임 보이세요? 초침 움직임 보면 알 수 있어요.
어? 쿼츠인가요?
쿼츠 모델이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얇게 가볍게 만들 수가 있었죠.
아. 아, 쿼츠구나. 이게 약간 탁탁탁 끊어지는 게, 어, 나도 많이 늘었어.
네.
네.
태그호이어에서는 이게 사실 그 천팔백구십오 년도에 포켓 워치, 그 회중시계 그 방수 케이스를 처음으로 개발을 했었어요.
네. 음.
방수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던 이제 브랜드인 거죠.
음.
이 이천 시리즈가 천구백팔십삼 년 여섯 가지의 특징을 가진 스포츠워치 라인으로 출시를 합니다.
아. 이 스포츠 계열이 워치 라인이에요, 이게?
그쵸.
오.
이게 사실 지금에서는 크게 의미는 없어요. 그 여섯 가지가 뭐 이백 미터 방수, 이제 screw down crown, 그 다음에 이제 단방향 회전 베젤, 이제 사파이어 글라스, 그다음에 야광이랑 이제 이중 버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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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 사파이어 글라스예요, 이게 지금?
저희가 하는 시계도 다 사파이어 글라스예요.
아, 그래요?
네.
아, 좀 알려줘요.
<laughs> 아, 요 모델 같은 경우는 블루가 조금, 네, 좀 다, 아, 그쵸.
나 모르니까. 좀 강한데요, 블루가? 진해. 약간 곤색 느낌.
요즘에는 나오진 않는 블루 다이얼이고요.
네.
이거를 지금 보시면 혹시 생각나는 모델 없나요?
생각나는 모델이요?
네, 네.
갑자기? <laughs>
태그호이어 제품 중에서 제가 말씀만 생각나는데 맞아요.
아쿠아, 아쿠아레이서.
그 맞아요.
네네.
요거 디자인이 방금 여섯 가지 특징 자체가 지금 꾸준히 이렇게 이어져서 내려와가지고 이제 현대의 그 태그호이어 아쿠아레이서 라인의 이렇게 시초격입니다.
네네. 아, 전신 개념이구나.
네.
아, 그렇게 얘기 듣고 보니까 진짜 그런 느낌이 비슷 있다.
그게 의미가 있는 거죠. 음.
아, 아버지 격인.
아, 그렇죠, 그렇죠.
약간, 아.
이런 베젤 잠 한번 돌려, 돌려볼까요?
네. 오. 어, 약간, 약간 투박한데요? 투박한데요?
그렇죠.
네.
탁 한 칸 딱 됐다.
네, 오.
약간 이런 지금 전체적인 뭔가 이미지가 아쿠아레이서가 있죠.
맞아, 맞아.
여기서 이제 끊임없이 조금씩 조금씩 변형되고 바뀌고 하면서 지금의 이제 아쿠아레이서가 된 거고, 이천사 년도에 이제 딱 나왔던 모델 이름이 이천 아쿠아레이서였어요.
음. 아.
꾸준히 이렇게 이어져서 내려온 거죠.
아, 아. 굉장히 의미 있는 제품이네요, 그러면.
뭐 의미가 있는 제품이죠.
네.
이쪽 측면 뒷면에 딱 태그호이어
음. 아, 근데 온리뷰 하면서 시계 역사를 막 한 번씩 하나씩 보는 것 같아.
써있는 신스 <laughs> 일팔육공 태그호이어.
네. eighteen sixty.
네.
네. 뿌듯해.
아, 이 뿌듯한 모델 한번 주인장분을 한번 모셔볼까요?
영어. 네. 아, 그럴까요? 어, 우리 그러면 어, 시계 주인장을 우리가 한번 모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 또 학생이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수원에 거주하고 있는 열일곱 살 박승우라고 합니다.
네, 아, 네, 뭐, <laughs> 이름까지, 아, 아, 역시 학생스러워. 아쿠아레이서의 전신격이 되는 모델이다, 전신격이 되는 모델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학생이 이 제품을 가지고 있긴 좀 나이가 좀 갭이 좀 있지 않나요?
그죠. 좀 젊은 학생분인데 이제 일단 그 브랜드를 안다는 것 자체도 시-, 시계에 좀 관심이 있다고 어, 생각되어지네요.
네. 그러니까. 네네. 열일곱 살에 이 모델 언제 구입하신 거예요?
중고로 한 몇 달 전에, 네,
최근에. 아, 쿼츠 모델도 오래 사용할 수가 있나요?
쿼츠 모델도 오래 사용할 수가 있긴 있는데 뭐 기계식 시계 정도는 아니고요.
네. 네네.
일반적으로 쿼츠도 이제 뭐 배터리를 주기적으로 교체하면서 사용하고 기계 부품이 조금 몇 가지는 있기 때문에 그 오버홀이라는 것도 이제 필요로 하긴 하는데, 어, 무브먼트 자체가 이제 배터리 무브먼트잖아요.
네. 아. 네네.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아, 물론 비싼 쿼츠 무브먼트도 있습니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브먼트 그냥 새 걸로 바꿔주면 되죠.
어떤 뭐 본인만의 어떤 우리 또 승우군만의 어떤, 아, 나는 이게 너무 이런 부분이 마음에 들었어. 승우군을 움직이게 만든 뭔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시계를 내가 사야겠다.
시계를 처음 본 게 중학교 이 학년 때인데,
아, 지금 고일인데
음.
네, 방수시계인 게 마음에 들었고 디자인부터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태그호이어라는 거.
약 삼 년 전에 디자인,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 근데 사실 이제 보통 십 대 같은 경우는 태그호이어 말고 좀 관심 가져하는 브랜드들 우리 학생들도 좀 나왔었으니까
저는 어렸을 때 저희 돌체앤가바나랑 저기 예, 아르마니 약간 요런 거 관심이 있었는데,
패션 시계. 아, 아, 보통 십 대는 다른 보통 약간 뭐 해밀턴 해주세요, 오리스 해주세요 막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태그호이어는 보니까 직장인분들이나 대학생분들이 좀 많이 찾는 브랜드 느낌이 나는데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뭐 누구 어떤 연예인이 착용했다든가 어떤 광고를 봤다거나 잡지를 봤다거나 또 다른 뭔가.
티비에서 연예인들이나 뭐 스포츠 관련 선수들이 차고 나오는 거를 보고 딱 이게 삘이 와갖고, 네.
아, 나 삘이 왔구나. 아, 어쨌든 중고지만 네, 구입을 했는데 용돈 얼마나 모았습니까?
용돈은 따로 제가 받는 건 없고 알바나 전시계를 팔아서 이렇게, 전시계는 세이코 프리미어를,
네네. 아, 전시계 또 뭐였어요?
음, 음, 그쵸, 그쵸.
어, 시계에 워낙 관심이 많구나. 그럼 시계를 처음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뭔가요? 중학교 때.
아, 원래 제 관심이 자전거에 있었는데 그게 이제 도둑 맞으면서
아.
시계는 내 손목 위에 있으니까 훔치기 힘들지.
아! 아, 그치, 그치. 예, 자전거보다는. 아, 가슴 아픈데 갑자기 온리뷰여가지고 관심사가 갑자기 애정이 떨어지면서 시계 쪽으로.
네. 네.
부모님은 혹시 아세요? 시계에 관심이 많다라는 걸?
네. 많이 알고 계세요.
어, 아, 그래요? 아버님도 혹시 시계를?
아니요. 시계에 관심 있는 건 가족 중에 저밖에 없어요.
일단은 윤님이 아까 힌트를 주셨는데 지금은 단종된 모델이어가지고 가격을 추정하기가 좀 어렵다고 말씀을 네 해주셨는데, 그럼 오늘도 그러면 어떻게 보면 제가 맞추는 이벤트는 좀 의미가 없겠네요.
그쵸, 그쵸. 네.
예. 네, 그러면 승우 군이 약간 뭐 말씀해 주신다면 얼마에 구입을 하셨는지.
어, 저는 중고로 한 오십만 원대 구입을 했고
단종된 모델이고 쿼츠인데 오십만 원이나요?
쿼츠 아쿠아레이서가 그래도 이제 백 중후반 정도 하니까, 예, 예.
아, 요즘 신상이 비싸구나. 쿼츠여도 엄청 비싸구나.
그때에도 약간 그 같은 돈의 가치로 본다면은 한 백 초중반대가 아니었을까 추측이 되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열일곱 살 학생이 본인이 이거 하기엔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오십만 원 큰 돈인데?
이제 이 시계를 사고 더 이상은 네.
아, 안 사는 걸로. 아, 오늘 약간 기념비적인 날이구나. 네, 오늘 온리뷰에 출연한 걸 기념으로 난 시계는 안녕이다.
네. <laughs> 아, 네.
<laughs> 그런 의미인가요? Adiós.
네.
네, 그래요? <laughs> 아니, 이제 안녕이다. 시계는 이걸로 마지막이다.
네.
네.
내일 일 년 뒤에 댓글 달면 또 웃기겠다.
<laughs> 이거 오십만 원 공개되면 이거 선배들이 보면 이거 위험할 수 있겠는데 이거 괜찮겠어요?
아, 선배분들 다 착하신 분들이라 괜찮습니다.
어떡해? 아, 이렇게 또 사회생활을 잘하네요.
아,
네, 우리 승우군 좀 잘 좀 예뻐해 주시고요, 선배님들. 오늘 또 온리뷰 나오셨는데 또 구독하고 좋아요 좀 멘트 좀 해주세요.
네, 온리뷰 구독과 좋아요, 아, 온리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올이 아니야, 온, 온. 어. 네.
시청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